홈팀 마치다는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수비 라인은 쓰리백을 중심으로 단단히 구축되어 있으며 빠른 전환을 기반으로 한 역습 전개의 강점을 보이는 팀이다. 중앙 미드필더 센토는 탈압박과 전진 패스에 능하며 특히 하프라인 부근에서 수비 뒷공간으로 침투하는 나상호를 향해 날카로운 킬 패스를 시도하는 장면이 자주 등장한다. 최전방 오세훈은 제공권 경쟁뿐만 아니라 압박 과정에서도 에너지 레벨이 높아 공격 시 수적 우위를 만드는 데 기여도가 높다. 체적으로는 후방 안정성을 기반으로 역습 완성도에 집중하는 구조다. 원정팀 요코마리는 포메이션은 사 사 일이며 전방에서 안데르손 로페즈가 마무리를 시도하는 형태지만 볼 소유 시 지나치게 측면에 의존하는 전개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얀 마테우스는 측면에서의 돌파와 컷인 능력은 뛰어나지만 중앙 미드필더 라인과의 간격이 벌어지는 장면이 많아 박스 근처에서의 연결이 매끄럽지 않다. 우에나카는 이선에서 수비 전환이 느리고 빌드업 과정에서 실수가 자주 발생하고 있으며 공격 숫자가 부족한 상태에서 무리하게 전진하는 모습도 관찰된다. 전체적으로는 수비 뒷공간 대응이 느리고 역습 차단의 약점을 노출하고 있다. 마치다는 역습의 완성도와 수비 안정성 모두에서 뚜렷한 구조적 강점을 보이고 있으며 특히 나상호의 움직임과 센토의 패스 타이밍이 잘 맞물릴 경우 높은 득점 기대치를 형성할 수 있다. 요코하마는 수비와 미드필더 간 연결이 느슨하고 전진 시 템포 조절이 어려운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 경기는 마치다의 전술적 짜임새가 승부를 가를 수 있는 핵심 요소가 될 가능성이 높다. 홈팀 나고야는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윙백을 양측에 배치해 폭을 넓히는 전개를 시도하고 있으나 실질적으로 측면에는 풀백 한 명씩만 존재하기 때문에 측면 압박에 상대적으로 약한 구조다. 주커는 중앙에서 결정적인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공격형 자원이지만 전반적인 전개 흐름은 빠르지 않으며 마테우스와 이나가키가 중원에서 연계하는 빈도는 높은 편이다. 다만 후반으로 갈수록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며 공격 상황에서도 속도보다 점유 중심의 전개를 가져가는 구조다. 원정팀 니가타는 포메이션은 사 사 이며 좌우 측면에 윙포워드와 풀백을 각각 배치하여 측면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전개하는 구조가 인상적이다. 타니구치와 오쿠무라는 빠른 측면 전개에 특화되어 있으며 오른쪽의 아라이는 크로스 상황에서 정확도를 유지하는 윙어로 득점 연결 가능성이 높다. 또한 교체 카드로 준비 중인 다닐로 고메스는 타점 높은 포스트 플레이 유형의 자원으로 측면에서 올라오는 크로스를 박스 안에서 마무리해줄 수 있는 결정적 옵션이다. 전체적으로 후반 교체 전력의 활용도와 측면 전개 효율성이 뛰어난 팀이다. 니가타는 측면 수적 우위를 기반으로 안정된 전개 흐름과 교체 전력 활용에 강점을 가진 팀이다. 나고야는 윙백 일 인 배치로 인해 측면 대응에서 구조적 약점을 드러낼 가능성이 높으며 이러한 수적 불균형은 시간이 갈수록 실점으로 연결될 수 있는 흐름이다. 이번 경기에서는 니가타가 전술 구조와 유연한 교체 운영을 통해 경기 흐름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홈팀 후쿠오카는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좌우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유기적으로 활용하는 전개를 구사하고 있다. 이와사키와 후지모토는 좌측 공격 지역에서 짧고 빠른 연계 플레이를 통해 수비 라인을 흔드는 플레이에 능하며 그 사이로 마츠오카가 박스 근처로 침투해 마무리를 시도하는 장면이 자주 연출된다. 특히 이와사키는 좌측 터치라인에서 시작해 하프스페이스로 파고드는 움직임이 정교하고 후쿠오카는 이선의 조밀한 패턴 전개를 통해 공격 템포를 끌어올리는 데 강점을 보인다. 쓰리백 기반이지만 측면 커버 속도도 빠르며 역습 대비 안정성도 갖춘 팀이다. 원정팀 도쿄베르디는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쓰리백 수비를 유지하고 있으나 박스 근처에서의 커버 간격과 하프스페이스 대응에서 반복적인 허점을 노출하고 있다. 키무라는 측면 수비에서 일 대일 대인 방어에는 능하지만 연계 플레이에 휘말릴 경우 판단이 늦어지는 장면이 많으며 야마미는 속도는 좋지만 수비 전환 시 기여도가 낮은 편이다.
모리타는 빌드업 중심에서 탈압박에 기여하지만 전방 압박이 무너질 경우 미드필더와 수비 간 간격이 벌어지면서 하프스페이스가 노출되는 구조가 반복되고 있다. 전술 구조상 박스 근처에서 수적 우위를 잇는 경우가 많아 후쿠오카의 연계 침투 패턴에 취약한 상황이다. 후쿠오카는 전방에서의 연계 전개와 하프스페이스 침투 전술의 완성도가 매우 높은 팀이다. 이와사키 후지모토, 마츠오카의 조합은 페널티박스 근처에서 수비 간격을 흔들 수 있는 전개를 완성하고 있으며 도쿄베르디는 그 구조의 정면으로 대응하기엔 수비 커버와 리커버리 능력이 부족한 흐름이다. 결과적으로 후쿠오카가 전술적 흐름과 수적 조합 면에서 경기를 유리하게 풀어갈 가능성이 높다. 홈팀 센다이는 포메이션은 사 사 이며 에론과 고케가 투톱으로 출전해 전방에서의 연계와 침투를 적극적으로 시도하고 있다. 타케다는 중원에서 안정적인 연결고리 역할을 하며 전방으로 빠르게 볼을 공급하는 빌드업의 중추 역할을 맡고 있다. 측면 풀백들은 오버래핑 빈도가 높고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바탕으로 좌우를 폭넓게 활용하는 전술적 유연함을 갖추고 있다. 전체적으로 조직적인 압박과 라인 간격 유지가 잘 이루어지고 있으며 수비 전환 시에도 즉각적인 대응력이 강점이다. 원정팀 삿포로는 포메이션은 사 사 이며 파카요코와 다나카가 공격진을 구성하고 있으나 전방에서의 유기적인 움직임은 다소 부족한 편이다. 중원에서는 아오키가 조율 역할을 담당하고 있지만 빠른 템포 전환이나 전방 압박 회피 능력은 떨어지는 수준이다. 무엇보다 이 팀은 홋카이도에서 일본 본토로 이동하는 지리적 장거리 원정 특성상 선수단의 피로 누적이 심화되는 경향이 있다. 이로 인해 원정 경기에서는 후반 체력 저하, 수비 집중력 붕괴, 조직력 미흡 등의 문제가 자주 발생하고 있다. 이번 경기는 콘사도레 삿포로의 장거리 원정에 따른 체력 부담과 경기 집중도 저하가 핵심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베갈타 센다이는 투톱 중심의 공격 전개와 조직적인 수비 전환을 통해 전체적인 경기 흐름을 잡고 있으며 홈 이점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전개가 예상된다. 지리적 조건과 체력 리듬을 감안했을 때 베갈타의 안정된 전술 구조가 승부를 가를 것으로 보인다. 홈팀 아키타는 포메이션은 사 사 이며 코마츠와 이시다가 투톱으로 전방에서 왕성한 활동량을 기반으로 다양한 침투 패턴을 만들어내고 있다. 측면에서는 후지야마와 윙포워드 자원들이 과감하게 전진해 상대 진영 깊은 지역까지 공격 가담을 감행하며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반복하는 클래식한 공격 패턴이 자리 잡고 있다. 특히 공수 전환 시 풀백의 커버 범위가 넓고 수비진 간 간격 유지를 통해 빠른 역습 상황에서도 안정된 대처가 가능한 구조를 갖추고 있다. 원정팀 도야마는 포메이션은 사 사 이며 이노우에와 마츠다가 최전방에서 활동 중이지만 상대 수비를 깨뜨릴 수 있는 결정적인 움직임은 부족한 편이다. 우에다가 중원에서 빌드업 조율을 담당하고 있으나 빠른 압박을 받을 경우 탈압박 능력이 제한적이고 전진 패스의 정확성 또한 다소 불안정하다. 특히 측면 수비 라인의 커버 범위가 좁아 하프스페이스 대응에 시간이 걸리는 구조적 단점이 존재하며 체력 소모가 누적되면 수비 집중력이 급격히 저하된다. 아키타는 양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모두 공략할 수 있는 전술적 디테일이 완성되어 있으며 전진 압박 이후 빠른 공격 전환도 가능하다. 도야마는 수비 시 대인 간격 유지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체력 소모 시 집중력 저하로 인해 실점 가능성이 높아지는 구조다. 이러한 전술 흐름과 체력 운영 면에서 아키타가 명확한 전술 우위를 점하고 있다.